Friend of me, friend of me, any me. All these niggas just wanna be a mini me. All these niggas just wanna be a mini me. All these niggas just wanna be a mini me.
이제 곧 애들을 만납니다. 없는데? 야, 뭐야. 왜 여기 어디 쓰세요? 커피를 사러 갔다고 합니다. 내가 사야 되는데 꼴찌가 사기로 했는데 커피. 저 멀리에 민수와 미란이가 걸어오는 걸 봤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은정티비입니다.
아, 찍고 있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주 만에 뵙겠습니다.
오랜만에 봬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요. 어, 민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정티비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어, 재성이가 도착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재성씨.
<laughs>
저기 빨리 타세요.
나는 그냥 내
안녕.
안전하게 오셨어요?
좌석에 들고
아, 그럼요.
아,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가보자 한번.
갈게요. <laughs> 수고하세요. <laughs> 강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아니야, 나중에 나중에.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좋았어? 너도 어제 술 먹었니?
자주 불렀네.
아, 아.
오, 자연스러운데?
궁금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자연스러웠어 방금.
아, 아, 아 못생겼더라.
도대체 뭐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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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 광주 휴게소입니다.
언니 뭐 먹고 싶어? 휴게소면 뭐 먹어야 돼?
나는 소세지, 그리고 그 감자, 통감자랑 오징어 이렇게 먹고요.
소세지
통감자 하나 사줘. 통감자.
사달라고?
어. 아씨.
좀 갖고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안목, 안목해변 맞나요?
네네.
안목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거 봐. 진짜 예쁘게 나오지 않아?
아, 나중에 어.
<laughs> 잡는다, 뛰어.
자기야!
와, 언니 대박, 너무 이뻐. 와, 뒤에 하늘 봐. 진짜 잘 골랐다 우리.
야, 미라나 화보야, 화보. 우와.
저거 사고 싶다. 물 만질래. 물 만져보고 올래. 물.
일로 와.
우와. 괜찮네.
아니, 여기 드라이기 있네.
어, 오자마자 거미줄이 보여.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laughs> 재성이 여기서 씻을 거야?
이거 뭐야? 여기서.
야야야, 씻을 때 다 이 층 있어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강릉 바다입니다, 여러분.
그럴까?
어?
야, 여기서 찍자, 여기.
뽀송할 때 사진 좀 찍을까?
이 옛날 사람아.
야, 이거 찍어줘.
Hello. 들어가자, 이제.
가면 신사랑 전체 입수할까?
어, 좋아. 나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달려와서?
그럼 우리 인사 한 번만 하고 보내주자. 여러분, 재밌게 놀고 회 먹을 때 보겠습니다.
또 봐요.
미란이한테 맡길게요.
티엠티 리빙.
안녕. 안녕. 퇴사자. 잠깐 리빙이었었던 사람. 야, 너 나 쳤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나, 아, 너무 무서운데? 간다!
조심해. 들어가. 아, 아, 대단 한번 보여줘. 오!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야, 난 빠질 거 없잖아. 민수 갔다 와.
한 번 넣어야지. 한 번 넣어야지.
아, 민수 갔다 와.
야, 이건 제대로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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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소감, 소감.
어때요? 굉장히 짜요.
짜고.
Very salt예요. 솔트하고 생각보다 굉장히 딥해요.
네.
깊하, 깊고.
영어 딥이랑 솔트밖에 모르죠. <laughs>
가자.
민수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때요?
아, 시원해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laughs> 개 아저씨 같아.
너가 위로 올라가. 미란 여기로 오고. 야, 점점 더 크게 가야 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점점 더 어떻게 크게 가냐?
아, 더 싸. 너무 작다.
야, 너무 크게 한 거 아니야? 여자가. 아이. 아. 아. 아이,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이게 이게 어디서 없어.
아, 이렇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실 어떻게 하실. 이렇게 해야지. 야, 안 돼, 그거 안 돼.
아니, 아니 나는 이 정도.
아, 이거 건들지도 않았는데.
여기만, 야, 여기만 하면 어떡해.
아, 내 맘이요.
야, 우리 나 빼고 해. 벌칙, 벌칙 샷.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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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안에서만, 여기 안에서만 빼라고. 여기 안에서만 빼라고.
빨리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아니, 아니, 야, 솔직히 야,
약장거리. 야, 윤재성이야. 당첨, 당첨.
이제 일어날까? 야, 솔직히 한국인은
고프로 촬영 끄기.
야, 뭐 촬영 종료해.
Close to you.
Yeah.
In your eyes. Close to you. Am, am I insane? Close to you.
Uh.
In your eyes. Close to you.
좀만 옆으로 와. I wanna get closer. 편하게 날 받아들여. 넌 떠들 필요 없어. 전화기도 꺼. 네 남자친구가 뭐 일단 접어둬. Just a minute converse. 허물어 벽을.
해야겠네. 맛없잖아. 아, 그러네. 자, 자, 은자가 좋아하는 무작위 놀이.
저기 죄송합니다.
놀이 시작. 놀이 시작.
아, 오늘 너무 좋아.
아, 보여주지 마.
아, 잘하네.
아, 내 집이야?
어, 뭐야? 아, 오바야.
일어나야지.
아,
절대 몰랐어. 이 인생 너무 편히 살았네.
오랫동안 기다려.
이거 아니야. 아, 이 노래 미쳤지.
내가
너가 너무 노래 소리가 작다.
슬픔을 감추며 널 보내줬었지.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진작에 불러라.
사랑. 야야야, 원래 이렇게 부르는 거야.
원래 그게 부르는 진작에.
못해. 여자는 다 똑같나 봐.
슬프다.
지금 여기 더 크게 더 크게. 지금 여기
의자 다시 올라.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이게 무슨 소리야?
Yes, Turtles, the fourth album. No mine, no song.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ah, let's go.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모든 준비 다 끝났어.